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롤토체스 꿀팁을 짧고 굵게 영상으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십삼 점 일 패치 이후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 약간의 밸런스 조정과 버그 수정이 된 십삼 점 일 비 패치의 패치 노트를 정리할 예정입니다. 일월 십팔일자로 현재 라이브 서버에는 이미 적용이 되었으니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메카프라임 시너지의 공격력, 주문력 증가량이 큰 폭으로 너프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무법자의 추가 피해량이 너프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익살꾼의 경우 체력을 회복하지 않는 버그가 있었는데 버그가 수정되어서 이제 제대로 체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지난 패치에서 너무 너프가 심하게 되어서 쓰기 힘들어진 잭스의 스킬 데미지가 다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다만 중첩당 피해량은 그대로여서 지난 패치 버전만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점 일 패치 이후 메타를 장악하고 있던 세트의 스킬 에이디 계수가 패치 전으로 다시 롤백되었습니다. 메카와 세트가 둘 다 너프가 되어서 이제는 엄청 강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르곳과 피들스틱도 패치 이후 매우 강력했는데 우르곳은 에이디가 큰 폭으로 너프되었고 피들스틱도 스킬 데미지가 패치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두 유닛 모두 여전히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나오면 안 쓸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유바!